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독해를 위한 고급 문법을 학습하고 있는 Reading Grammar 채널의 서군창입니다. Reading Grammar에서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학습한 영문법에 더해서 좀 더 깊이 있고 체계적인 영문법을 학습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동사 패턴 첫 번째 시간으로 자동사와 타동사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사 패턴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보죠. 영어의 구조를 결정하는 가장 결정적인 요소가 동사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동사가 바로 영어의 문장의 구조를 결정한다. 그래서 동사 패턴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동사 패턴은 크게 보면은 자동사와 타동사로 나눠질 수 있다. 그럼 두 가지의 패턴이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많이 학습하고 지금까지 들어왔던 얘기가 소위 오형식이죠. 오형식은 뭐냐면 자동사, 타동사를 조금 더 세분한 거죠. 그래서 목적어라든지 목적보어에 따라서 다섯 가지의 형식으로 동사의 용법을 분류한 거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오형식을 좀 더 확장한 거다. 그래서 스물네 가지 verb 패턴을 학습을 한다. 스물네 가지의 verb 패턴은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의 혼비 박사가 만든 거죠. 혼비 박사는 옥스퍼드 대학 교수로 일본에 와서 영어를 가르친 적이 있고 그때 스물네 가지 동사 패턴을 저술을 한 적이 있죠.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이걸 학습을 했다 하는 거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동사 패턴은 그 스물네 가지 패턴에서 필요한 부분을 추가하고 또 몇 가지를 빼고 그래서 이십 가지 남짓한 그런 동사 패턴을 학습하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동사와 타동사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설명을 보죠. 타동사는 목적어를 가질 수 있고 자동사는 단독으로는 목적어를 가질 수 없다 그렇게 써있죠. 단독으로는 목적어를 가질 수 없다 이렇게 써있고 또 그 다음에 자동사도 뒤에 전치사를 붙이면 목적어를 가질 수 있고 타동사 역할을 한다 그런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하면은 타동사의 다음에는 타동사의 다음에는 바로 목적어가 나올 수 있다.
그런데 자동사의 경우는 목적어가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은 목적어가 나오려면은 전치사가 개입돼야 된다 하는 거죠. 전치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게 된다. 이때 이 목적어는 엄밀히 말하면 전치사의 목적어지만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의 목적어라고도 할 수 있죠. 그래서 타동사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구체적으로 예문을 하나씩 보면서 우리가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동사는 목적어를 가질 수 있다. 바로 다음에 목적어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하나씩 음성 파일을 들어가면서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Are you going to attend the meeting?
Attend는 the meeting이라는 목적어가 바로 다음에 나왔죠. 그래서 그래서 attend는 회의에 참석한다, 참석한다는 뜻이죠. 그런데 타동사라는 거죠. 그 다음에
He resembles his father.
resemble은 누구를 닮았다는 뜻인데 바로 목적어가 나왔죠. His father가 목적어가 나온 거죠. 아빠를 닮았다 하는 뜻이고 resemble은 타동사지만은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로 고칠 수가 있겠다. 그러면 어떻게 고칠 수 있냐면은 take after로 고칠 수 있는 거죠. Take after가 resemble의 의미가 된다. 어느 쪽을 써도 좋다. He resembles his father도 좋고 he takes after his father도 좋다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We discussed the problem far into the night.
discuss는 무엇 무엇을 상의한다, 논의한다는 뜻의 타동사다.
He excels me in cooking.
Excel은 누구누구를 능가한다, 누구보다 낫다는 뜻의 타동사죠. 바로 목적어가 나올 수 있어서 he excels me, 나를 능가한다 하는 뜻이 되죠. 바로 목적어를 갖는 타동사다 하는 거죠.
He married a rich girl.
Marry는 누구누구와 결혼한다는 타동사다. 돈 많은 여자와 결혼했다 하는 뜻이죠.
He survived the accident.
Survive는 어떤 사고를 겪고도 살아남았다는 타동사다. 그래서 사고가 목적어가 된다. The accident가 목적어가 된다. 예를 들어서 he survived the war. 전쟁통에 살아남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She survived the suns.
She survived the sons. 이때 survive는 누구보다 오래 살았다 하는 뜻의 타동사가 되는 거죠. She survived the sons. 아들들보다 더 오래 살았다. 아들들이 먼저 죽었다 하는 뜻이 되는 거죠.
Woodpeckers inhabit hollow trees.
Inhabit는 어디 어디에 산다, 거주한다 이런 뜻이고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로 고칠 수 있겠죠. 그러면 live 뭐 in이 되겠죠. Woodpeckers live in hollow trees. 속이 빈 나무에 산다, 거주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자, 이어서 그 밑에 설명에서 자동사는 전치사와 결합하면 타동사가 되고 목적어를 가질 수 있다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문장 하나씩 보도록 하죠.
His illness accounts for his absence.
Account for는 explain의 뜻이다. 뭐뭇을 설명해 준다. 뭐뭇의 이유다 이런 뜻이죠.
He apologized to her for his rudeness.
Apologize는 사과한다는 뜻인데 누구 누구에게 사과한다 그러면은 to somebody가 된다. 근데 뭐뭇을 사과한다 그러면은 for something이 된다 하는 거죠. 여기서는 to와 for가 같이 나왔다. 그래서 he apologized to her for his rudeness. 그녀에게 사과했고 무례함에 대해서 사과를 했다 하는 뜻이 되는 거죠.
People are complaining about high prices.
Complain은 불평한다는 뜻이고 뭐뭇을 불평한다 하면은 complain about, 전치사 about이 필요하다 하는 걸 알 수 있죠.
He did not consent to his daughter's marriage.
Consent는 무엇 무엇에 동의한다는 뜻으로 전치사 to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뭐뭇에 동의한다 혹은 승낙한다, 뭐뭇을 승낙한다 할 때는 consent to가 되고 consent가 자동사라는 걸 말해주는 거죠. 자, 이어서 그 다음에 강의 노트를 보도록 하죠. 앞에 우리가 학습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있는데 자동사는 단독으로는 목적어를 가질 수 없지만 전치사와 함께 쓰이면 목적어를 가질 수 있다. 그래서 전치사와 함께 쓰이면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의 형태가 되고 타동사 역할을 한다는 걸 말하는 거죠. 자, 동사의 용법은 자동사와 타동사를 구별하는 것에서 시작한다고 할 수 있죠. 영어의 동사를 두 가지로 나누면은 자동사와 타동사가 된다. 그것을 다섯 가지로 동사를 분류한 게 오형식이고 혼비 박사에 따르면은 스물네 가지의 verb 패턴이 있다는 거죠.
다음의 동사들은 타동사이기 때문에 전치사 없이 직접 바로 목적어가 나와야 된다 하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게 marry죠. 누구누구와 결혼한다는 거죠. Marry the rich girl. 바로 목적어가 나온다. resemble도 누구누구를 닮았다는 타동사죠. 그래서 영어의 동사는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부터 우선 알아야 되는 거죠. 그것부터 파악하는 게 급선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어지는 강의에서 스무 가지가 넘는 동사 패턴을 차근차근 집중적으로 in-depth하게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복습을 위해서 아래 강의에 쓰인 자료가 링크되어 있으니까 그 자료를 그 자료를 찾아보고 띄워놓고 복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서 채널을 후원해 줄 것을 부탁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